자, 오늘은 이제 한국에서 마라샹궈랑 마라탕, 한마디로 말해서 약간 마라가 유행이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이 싱가포르도 동남아 국가고 중국인도 많다 보니까 마라 관련된 음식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 근처에도 하나가 있는데 지금 그 음식점을 학교 끝나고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킹 알버트 파크, 여기는 부키티마 플라자라고 약간 동네 쇼핑센터 같은 느낌입니다. 여기가 그 마라집입니다. 근데 특이한 게 여기 밖에서부터 마라 향기가 납니다. 자, 이게 메뉴판인데요. 특이하죠? 이제 한국은 본인이 직접 집게로 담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자기가 펜으로 먹고 싶은 걸 체크를 하고 가져갑니다. 먼저 저는 instant noodle 하나 넣고요. 후주 들어가야 됩니다. 타오파 들어가고요. 고기는 조금 들어가야죠. 그러니까 pork slice. 맵기는 normal로 하겠습니다. Less는 하나도 안 맵고 normal은 좀 매워요. 중간이 없습니다, 여기는. 배가 그렇게 많이 안 고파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한 10불 넘게 시키면은 양이 많아가지고 죽습니다. 여기가 가게 전체적인 분위기고요. 저 위생 등급이 B인데 싱가포르에서 웬만하면 B를 받기 쉽지 않습니다. 여기 맥주도 있고요. 이게 강민이의 마라샹궈입니다. 감자 들어가고요. 이게 맵기가 normal인데 보시다시피 고추 개수가 장난 아니죠? 밥도 따로 시킬 수 있는데 밥은 한국보다 쌉니다.
60센트.
그쵸? 50?
60.
아, 60센트.
50.
한국이 어.
50이야? 50이야. 아, 진짜? 어, 미친.
밥 이만큼이 400원. 한국은 공깃밥 1,000원인 거 생각하면 싸죠? 이거는 대건이 마라샹궈인데 토마토가 들어가면 무조건 대건이 거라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토마토가 들어가면 은근 맛있어요.
저도.
이게 저의 마라샹궈입니다. 딱 봐도 조금 맛있어 보이죠? 이게 후주라고 구멍 송송 뚫린 두부인데 오, 이거 맛있고요. 이건 pork slice. 삼겹살하고 약간 다른 부위인데 아마 앞다리살? 그런 약간 퍽퍽한 부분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건두부. 건두부 저는 라면 이렇게 넣었어요. 을 시켰더니 이만큼 줬습니다. 그러니까 따로 시키는 건 아니고 원래 올려주는데 내가 가끔 까먹어요. 너무 매워가지고 한국을 자랑 밀키스 1.5불. Extra spicy라고 제일 매운 단계 시키면은 와 씨, 고추장. 야, 이 정도면 한국인이라고 뭐 한 거 아니야? 아, 김치가 왜 Chinese 김치야 이거. 이건 여기 김치볶음밥까지 있는 특이한 식당.